오늘 실패했어. <laughs> 아, 자꾸 생각나. 아, 미치겠네, 진짜로. 아, 너무. <laughs> 아니, 진짜 미안한데 너무 웃겨. 아, 이게 뭔지 알지? 아, 왜 나를. 아, 일로 와.
어, 똥 뭐야?
아, 일로 와. 일로 와. 아, 이거 아나가 잘못했어. 내가 잘못한 거. 하이염, 윤아, hi hi. 큰일 났다, 이거. 민율이 다이요? 음. 아, 왜 집 안 오냐고. 도망가. <laughs> 씨발. 아, 지금도 아파, 앉아있는데. 침대에 누워서 삼자 입장을 보면, 맞아, 맞아. 이런 미친. 호그 왔다. 낙사시킬 것 같아. 이야, 잠깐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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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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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못 올라가잖아요. 아, 못 올라, 아, 못 올라가잖아. 아이씨. 아, 누가 있으랬어. 아, 이 누르고 바로 방풀했단 말이야. 아니, 오늘 집 왔는데 선물 폭탄, 선물 폭탄 온 거예요. 스스분들이 선물 주셔갖고 그거 택배 깠는데 아마 아빠가 맨날 내 택배 오면은 막 뭐냐 뭐냐고 먹을 거면 내놓으라 한단 말이야. 오늘도 그랬어.
자라필, 자라필. 아, 간다. 떨어져. 라인필. 아, 케어 안 되나, 이거? 아, 왜 다 녹냐, 이거.
아, 아, 이거 안 맞는다고? 아, 큰일 났다. 아, 너 뭔데? 아, 아, 아.
못 비비잖아, 쟤.
나 잘해. 나 맥크리 잘한다니까.
아, 씨발, 뭐, 거점만.
아니, 봐봐. 아니, 나른님이 이거 줬는데 개웃긴 거야. 이거 진짜 개, 아니, 쓰, 쓰면은, 푸드티 이겼다고? 쓰면은 삐뚤어. 이거 봐. <laughs> 아니, 이거 일자가 아니야. <laughs> 일자가 아니라, 이거, <laughs> 아니, 쓰면 삐뚤다니까? 아니, 뭐, <laughs> 이거를 제대로 이렇게 여기다 꽂아갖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? 이렇게, 이렇게 더, 이렇게 되나? 이거 봐. <laughs> 근데 쓰고 하려고 딱 꺼내서 꼈는데 이게 삐뚤어져갖고 다 웃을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안 끼고 이제, 아, 야, 너무 아파. 안 돼. 얼굴에 스티커 붙이게 놨다. 존나 힙하지? 어때? 아, 근데 이게 휘어갖고 여기가 보여, 그게. 아, 제발. 아, 이거 궁 안 써야 되겠다, 이거. 아닌가? 궁 써야 되나? 안 써도 되지?
디바 돌아봐. 아, 디바 때문이야. 아, 디바가 늦게 들어와서 저, 아, 저거 신경 쓰다가. 아, 진짜 김디바. 어, 이따가, 이따 팟 집으면 나오려나? 잼라!
바스 너무 귀엽죠.
이거를 왜 이렇게 쓰지? 아, 잠깐만! <laughs> 디바야, 근데 큰일 난 것 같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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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, 씨. 아, 위에 저 호그 있는데? 아씨, 못 봤나, 이거?
나이스.
소리가 안 들리나? 야, 무서워. 아, 아, 괜찮아.
뒤에 뭐 있나 봐.
밀렸어.
보고 있구나.
야, 궁도 뺐어. 나이스. 거점에 위도우 들어갔나? 뭐 들어갔는데? 어, 깜짝아! 야, 이건 좀, 야, 이건 좀 아니지 않냐? 장훈아. 야, 이거 수면 좀.
야야, 바퀴 여기 호그. 제발 호그야.
애쉬 컷 이거.
힐 밴 넣고 잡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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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이고.
호그까지 왔어. 아, 땡.
난 진짜 모르겠다.
호그 잡아. 루시오야, 이길 수 있지? 와, 레전드. 호그 개핀데.
뭐해, 김만두. 죄송, 죄송, 죄송. 아, 죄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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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나이스.
왜? 정크야, 정크야.
나이스.
어우, 죽인다.
<coughs> 미션 못 봤지. 어떻게 받아, 저거를. 하나도 안 귀여운걸? 아, 나와.
뽕 없으니까 바로 가자, 얘들아.
아, 왜 안 되냐?
오케이, 루시우 궁 있으니까 되겠다.
이 표비가 왜, 왜 만들었는지는 솔직히 궁금해.
힐러 궁 다 있네.
아, 방구 이래, 이씨.
내가 둠피를 봐야 되는데, 아, 둠피가 좀 잘해, 얘.
뭐야, 위로 어딘데? 아, 밥 뭔데? 아, 아무것도 안 된다, 우리 팀. 아, 안 와. 아니, 애쉬 왜 보는데.
상태가 개선.
죄송해요.
아, 겐지필, 겐지필, 호구야.
아, 진짜 짜증나. 와, 이거 수염 같아. 어?
부산으로 떠납니다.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
어, 나쁘지 않은데?
선택하십시오.
어, 겨울에 추울 때 목도리처럼 이렇게 써도 되겠는데? 토르비욘 수염 같은데? 한번 따볼까? 머리 따. 머리끈 어딨지? 아, 머리끈이 없어, 씨. <coughs> 안녕하세요. 귀엽다고, 이게? 이게 귀엽다고? 우와, 토르비욘이야. 부산도 오련맵이라고? 모지리님 어서오세요. <coughs> 토르비욘 한번 가자. 토르비욘 작업 준비 끝. 오! 나쁘지 않아. 오! 나쁘지 않아.